어떻게 하고 있죠? 학생이고 정치인이고 의사고 전부 다 입 틀어막고 끌어내리고 있습니다. 다 보셨죠?
예.
언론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
탄압하고 있습니다.
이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. 바이든 날리면 욕설을 한 사람이 잘못입니까? 그걸 그대로 받아 적은 사람이 잘못입니까? 욕설을 한 사람이 잘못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그런데 그것을 바이든 날리면 자막 달았다고 제재했습니다. 거기서 시작하더니 최근에는 김건희 특검법, 법 이름이거든요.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라고 존칭 안 됐다고 제재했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?
안 됩니다.
이렇게 하는 정부가 스스로 개선될 여지가 있겠어요?
없습니다.